나의 안식처이자 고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출향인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보은군수 최재형입니다. 오늘은 보은 군민이라는 자긍심과 애향심으로 전 국민과 출향인이 다 함께 즐기고 축하하는 제칠 회 보은 군민의 날입니다. 군민 여러분, 그리고 이른 아침부터 먼 곳에서 기쁜 마음으로 고향에 오셨을 십 개 향우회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또한 바쁘신 중에도 군민의 날 함께해 주신 윤대성 보은군의 의장님을 비롯한 모든 기관 사회단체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오늘 수상하신 보은 군민대상은 지역사회 발전을 도모하고 미품양속을 확대 보급한 군민의 공적을 기리고 계승 발전시키고 나아가 행복한 보은군을 건설하자는 의미가 담긴 최고의 군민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자랑스러운 국민대상을 수상하신 사회봉사부문 강동희님, 윤리교양부문 전기영님, 소득증대부문 유재철님, 출향인사부문 안종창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행복한 보은군을 만들기 위해 각 부분에서 더 열심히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오늘 만 가지 덕의 근원이요 백 가지 행실의 원천인 효를 향하여 효자 효부상을 받으신 분들과 군의 명예를 드높이 선양하신 공로로 향우회별 감사패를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고향사랑 기부제 홍보대사 역할을 해주시며 작년에 이어 금년에도 고향사랑 기부제를 제일 호로 기탁해 주신 재경국민의 황인학 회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군민의 문화예술 함양을 위해 매년 고품격 공연을 제공해 주시고 금일 고향사랑 기부금을 기탁해 주실 박성주 회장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이어 두 번째로 기부금을 기탁해 주시는 재경보은군민회와 방산진 제안산 보은형회장님, 그리고 안종찬 재경보은군민회 자문위원장님, 오늘 고향사랑 기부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밖에도 보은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고향 기부제, 사랑 기부제를 통해 따뜻한 지역사회를 만드는 데 앞장서 주고 계시는 모든 기탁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향후 회원님들의 소중한 기부는 우리 군 발전에 큰 동력이 될 것입니다. 보은을 사랑하는 군민과 출향인 여러분, 우리 보은군은 인구 사만 회복 기틀 마련과 도시 수준의 인프라를 갖춤으로써 누구나 방문하고 살고 싶은 군민이 행복한 도시형 농촌 비전 실현을 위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군정 핵심 방향을 인구 증가 시책에 두고 정주여건 개선과 미래 신성장 동력 확보를 설정하여 살고 싶고 머물고 싶고 찾고 싶은 보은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시 수준의 인프라 구축으로 모든 부문에서 국민들의 삶에 불편함이 없도록 주거, 교육, 의료, 문화, 관광 및 여가시설, 지역 경관 등 정주여건 개선을 위해 살피고 개선해 나가고 있고 미래 신성장 동력 확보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 군에서 유치한 소방교육대는 충북뿐만 아니라 대전, 세종의 공무원, 의용 소방대원들의 교육 및 훈련을 위한 시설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어 새로운 성장을, 성장을 하는 마중물이 될 것이고, 진천, 보은, 영동, 민자 고속도로는 산업단지 확충 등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산림청의 동서 트레일과 국립등산학교를 기회삼아